제이브이 우파방송 오 분 논평 제이십 편 좌파정권 경제몰락 단계라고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좌파는 파이를 키울 능력이 없습니다. 좌파 공산주의자들은 사람이 저마다 타고난 능력과 재능이 다른 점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뭐든 균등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그에 반해서 자본주의, 자유주의, 시장경제주의에 의한 자본주의는 각자 저마다 타고난 능력과 재능에 따라서 실력을 발휘하고 또 뛰어난 엘리트들에 의해서 기술이 발달하고 또 자본 운영 능력이 탁, 자본 운영 능력이 탁월한 이들에 의해서 발전을 해왔습니다. 좌파 공산주의는 엘리트들보다 뒤처진 그룹을 선동해서 엘리트 그룹과 대립, 계급투쟁하고 결국에는 엘리트 그룹과 시장 경제주의를 파괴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래서 결국 좌파 공산사회주의 정권은 어떤 결과를 가져, 가져왔느냐, 세계적으로 그 사례가 많습니다. 예, 소비에트 연방, 줄여서 소련이라고 했습니다. 이 소련 쫄쫄 굶다가 연방 해체됐고 그 핵심 국가 러시아 지금 현재 형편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중국 공산당, 줄여서 중공인데 중공도 모택동 이후로 예, 수천만 명 죽여가면서 정권을 잡았는데 결국 쫄쫄 굶다가 등소평 시대에 와서 할 수 없이 개혁개방이라는 이름으로 시장 경제를 도입해서 어중간한 체제를 갖추고 있어 그나마 형편이 좀 나아졌는데 전 국민용으로 봐서는 그렇게 썩 형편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쿠바라는 나라 있습니다. 쿠바, 카스트로가 천구백오십구 년 집권한 이래로 죽을 때까지 장기 집권을 했는데 세계적으로 가난한 나라들 하면 쿠바가 떠오릅니다. 가장 최근 사례 페, 베네수엘라가 있습니다. 남미의 원유 생산 일 위 자원부국인데 자원부국, 자원부국인데 분유를, 국민들이 분유를 살 수 없어서 아기들 먹일 분유를 살 수 없어서 어, 국민들이 탈출하는 나라가 베네수엘라가 되었습니다. 또 그리스의 사례는 예, 좌파 사회주의 복지한다고 어, 퍼주기 하다가 모라토리엄이 되었고 결국에는 신혼여행을 갔던 부부가 예금 인출을 할 수 없어서 유명해진 나라입니다. 그리스. 그리고 아르헨티나, 브라질이 있습니다. 좌파 사회주의 하다가 풍부한 천연자원 보유하고 있으면서도 항상 가난한 나라들 아르헨티나, 브라질이 있습니다. 또 동독은, 예, 동독은 소련 치하에서 공산주의 하다가 예, 결국 포기하고 예, 서독에 예, 흡수 통일된 사례인데, 네, 서독은 미국의 영향력 아래 예, 시장경제주의, 자본주의에서 유럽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가 되었고 동독은 결국에는 예, 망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좌파 공산정권 최악의 사례는, 세계적으로 최악의 사례는 북한입니다. 예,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삼 대가 세습하며 최악의 좌파 공산 독재 정권을 구축했는데, 아, 강제 수용소가 최악의 인권 유린을 하고 있는 집단입니다. 경제 위기가 오면 고난의 행군이라는 예, 이름 속에 몇백만 명씩 아사한 나라가 됐습니다. 아사는 비참하게 굶어 죽는 것을 말합니다. 또 측근들은 독재자의 눈밖에 나면 하루아침에 숙청되는 나라지요. 고모부도 필요 없고 권력이위 인민무력부장도 하룻밤 자고 나면 숙청되고, 네, 또 이복형까지 예, 브이엑스 사린가스로 쳐 죽여버리는 그런 나라입니다. 무시무시한 나라입니다. 매일매일 교양학습이라는 이유로 전 국민들은 또 세뇌교육을 강요당합니다. 얼마나 피곤하게 살고 있습니까? 또 권력 핵심 지지기반 보위부도 제때 배급을 못 받는 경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북한 추족, 추종 주사파 정권의 집권이 길어지면 어떤 결과가 나올지 예상을 해봅니다. 집권 일 년차 현재 대한민국이 저축해온 결과물, 예, 뭐 각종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교원연금들, 예, 물쓰듯 쓰면서 국민들 환심사기를 하고 있는 단계인데, 한 집권 이 년차 가면 네, 세계적 수준들의 기업은 이제 하나둘 떠나고 그리스 수준의 모라토리엄 상태가 될 게 예상이 됩니다. 또 한 집권 만약에 오 년차까지 간다 하면 그때는 베네수엘라 수준의 분유도 구할 수 없는 최악의 경제난을 보여줄 것 같고, 또 오 년 이상으로 간다 하면 그때는 네, 우파가 완전 괴멸되는 게 아니라 완벽하게 북한 수준 고난의 행군을 하는 나라 수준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우리 국민들, 연금 받고 싶은 국민들, 대한민국 지키셔야 됩니다. 대한민국에서 연금을 지급하는, 지급받는 국민들은 에, 대한민국을 건설하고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는 거고, 노동력을 상실했을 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자유대한민국이 책임져 주는 것이지만, 대한민국이 없어지면 연금도 없어진다고 봅니다. 김정은이가 대한민국의 연금을 책임질 이유가 없지요. 굶어 죽지 않을 정도로 똑같은 양의 배급은 주겠지만, 아, 그나마 노동력이 없으면 월남의 경우에서는 없어져 주어야 할 존재가 바로 노동력을 상실한 고령자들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기업을 운영하고 연금을 받아야 하는 국민들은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는 뭐라도 하셔야 됩니다. 태극기는 그냥 드는 게 아닙니다. 살기 위해 드는 겁니다.